안녕하세요, 더쿠피디입니다. 코로나 때문에 월드투어 일정이 취소되고 계획했던 모든 일들을 변경해야 하는 시국이지만 팬들이 또 어떤 방송을 챙겨봐야 할지 헷갈릴 정도로 방탄소년단은 매일매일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스케줄의 성공적인 소화를 위해 그 무엇보다 먼저 돼야 할 것이 있습니다. 바로 건강인데요. 얼마 전 방탄소년단이 건강검진을 받았다고 합니다. RM은 체중이 작년 70.1kg에서 올해 73.6kg으로 늘었다고 말했는데요. 하지만 이는 골격 근량만 3.5kg이 늘은 것이며 체지방률은 15%라고 합니다. 2018년 발표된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25세에서 29세 성인 남성의 평균 체지방률은 20.1%라고 하니 그간 RM이 얼마나 운동을 열심히 했는지 알 수 있었는데요. RM은 여전히 무언가 부족하다 느꼈는지 운동을 계속해야겠다며 정국의 체지방률이 10%라고 밝혔습니다. 참고로 가찌컬 체지방률 10%의 막내 현재 모습이 이렇습니다. 또한 제이홉은 위 내시경 할 때 수면 내시경을 했는지 수면 주사기 10초 전 너무나 떨렸다고 말했는데요. 새로운 건강검진 결과에 대해서는 수치를 정확히 말하진 않았지만 근육량이 너무 없어서 깜짝 놀랐으므로 운동하자 제이홉이라는 말을 하였습니다. 이렇게 매번 달라지는 건강검진 결과이지만 약 2년 전과 현재에 걸친 비슷한 비하인드가 있습니다. 바로 키를 잴 때 방탄소년단의 상황입니다. 약 2년 전 작은 것들을 위한 시의 뮤직비디오를 촬영하기 전 방탄소년단 단체로 건강검진을 받았는데요. 이때 제이홉, 지민, 정국은 고개를 쭉 빼고 어깨를 들어 올리는 등 키가 크게 측정되도록 애썼다는 말로 건강검진 비하인드를 공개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 건강검진 역시 우리 멤버들 키 측정할 때 다들 기린이 됩니다. 목이 신기하게 늘어나는 이라는 제이홉의 증언이 있었는데요. 쭈르르 건강검진을 받고 그 결과를 알려주기 위해서 또 쭈르르 뛰어온 방탄소년단이 너무 귀엽습니다. 지금까지 체지방률은 모르겠고 체덕심률은 100%인 더쿠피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